형아 미워.
엄마, 시우가 또 장난감 못 만지게 해요.
오빠, 애들 또 싸워!
얘들아, 그만해.
우리 집 아이들은 세 살 터울의 형제다. 서로가 없으면 심심해하고 궁금해하다가도 갑자기 돌변해 싸우는 게 다반사다. 그러면 나는 싸움을 중재하게 되고 반복되는 이런 과정에 지치면 해결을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인 남편에게 말해 사건을 끝나게 한다. 우리 부부는 아이들이 싸움을 하면 마음 공부를 위해 필사를 시킨다. 그런데 하루는 아이들이 심하다 싶을 정도로 싸우다 놀기를 반복한 날이 있었다. 이날은 싸움의 횟수가 많았던 터라 아이들이 끝내야 하는 필사의 양이 많았다. 무엇이든 참고 열심히 해내는 아홉 살 첫째가 성실하게 필사를 하는 동안 여섯 살 둘째의 행동이 가관이었다. 한 시간 남짓 동안 소변 보기 네 번, 물 마시기 세 번, 지우개 청소기로 책상 청소하기를 네 번, 의자 옮기기 세 번, 아이스크림 먹기 등 둘째는 필사를 해내기 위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버티는 아이의 행동이 웃기고 궁금해 난 안 보는 척하면서 둘째가 무엇을 하는지 또 그것을 몇 번 하는지 세어가며 마음속으로 웃음을 참아가며 지켜봤다. 둘째는 버티다 버티다 끝내
책 싫어. 나 이제 더 이상 못해.
하며 책상을 박차고 일어나 서러운 울음과 함께 쿵쿵 거리는 발소리를 내며 침대로 들어갔다. 난 둘째의 머릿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말과 행동에 웃음이 절로 나왔다. 그러나 이대로 끝마치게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나는 아이를 살살 달랜 후 다시 책상에 앉혔다. 나도 그 옆에 앉아 한 줄 쓸 때마다 잘했다며 과도한 리액션과 칭찬 세례를 시작했다. 오롯이 자신만 바라보고 자신의 그런 노력을 알아주며 칭찬을 해주니 둘째는 기분이 좋았는지 속도가 점차 빨라졌고 급기야 본인을
한글밥상님.
이라고 불러달라고까지 했다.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던 첫째도 덩달아
엄마, 저는 한글 교수님.
이라며 더 열심히 필사를 했다. 한 시간 정도 자기 자신과 싸우느라 제대로 한 장도 쓰지 못했던 필사 과제는 어느새 끝이 났다.
그 후로도 아이들의 교수님 놀이는 계속되었다. 내가 청소라도 할라치면
엄마, 나 청소 교수님이에요.
하면서 도와주려고 했고 저녁상을 차리고 있으면
엄마, 나 요리 교수님이에요.
하며 숟가락과 젓가락을 놓으며 도와주려고 했다. 서로 날을 세워 싸우기 바빴던 아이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서로에게 도움을 주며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듯한 만족스러운 미소까지 보였다. 예쁨과 인정을 받고 싶어 나에게 매달리는 이 시기, 생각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이 시기가 어쩌면 지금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아이에게만 집중하여 작은 성취에도 칭찬하고 높여줬더니 자신을 자랑스러워하고 더 좋은 행동을 하기 위해 노력을 했다. 나는 아이들이 싸우면 그 문제 행동이 곧 아이의 성격이 될까 혼내기 바빴고 그에 대해 훈계하고 훈육하느라 아이를 키우는 게 너무 힘들다는 나의 감정과 입장에만 몰두했었다. 그래서 아이의 인정과 성취 그리고 사랑의 욕구를 보지 못했다. 항상 나만 힘들고 나만 지치는 것 같아 억울했었다. 그러나 이제부터 마음을 다잡아 본다. 아이들도 한 인격체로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으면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는 이 사실을. 그러면 그런 자신을 뿌듯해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는 이 사실을. 자신에 대한 좋은 감정이 쌓이면 아이는 다른 사람의 칭찬을 받기 위해 좋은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닌 어느덧 스스로를 인정하고 격려하며 위로하는 소중한 자신을 정성스레 보살필 줄 아는 멋진 어른으로 자랄 것이다.